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매우 중요한 건강 정보를 전달하고자 합니다. 아침에 토마토를 어떻게 섭취해야 여러 가지 질병을 예방하고 몸속의 독소를 효과적으로 배출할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건강관리가 매우 중요하다는 점은 모두 잘 알고 계실 텐데요. 단순히 토마토를 먹는 것만으로도 여러 이점을 얻을 수 있지만 특정한 방식으로 섭취했을 때 그 효과가 몇 배나 증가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건강한 아침 식사 방법 하나로도 체내 염증이 줄어들고 혈압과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으며 암 예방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하버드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올바른 아침 식사를 통해 염증 표지자의 수치가 감소하고 특정 만성 질환의 발병 위험이 줄어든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그 비밀을 완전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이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토마토는 레드푸드로 불리며 오랜 기간 동안 건강에 유익한 식품으로 인정받아 왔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섭취 방식에 따라 그 효과가 크게 달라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아침에 올바르게 섭취한다면 염증과 독소를 제거하는 데 매우 큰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그 방법을 알아봅시다. 첫 번째로 주목해야 할 것은 토마토와 함께 섭취해야 하는 올리브유입니다. 올리브유는 건강에 좋은 지방으로 잘 알려져 있으며 토마토와 함께 섭취했을 때 라이코펜의 흡수율을 극적으로 높여줍니다. 라이코펜은 강력한 항산화제로 작용하여 체내 염증을 줄이고 세포 손상을 방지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생토마토를 섭취할 때보다 올리브유와 함께 먹었을 때 라이코펜의 흡수율이 최대 4배 이상 증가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점에서 올리브유와의 조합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올리브유는 또한 심혈관 건강에도 뛰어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올리브유의 풍부한 불포화 지방산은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증가시킵니다. 이는 심혈관 질환의 예방에 도움이 되며 특히 노년기에는 심장 건강이 매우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아침에 토마토와 올리브유를 함께 섭취하는 것이 매우 유익합니다. 이 작은 변화가 전반적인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결코 작지 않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아침에 토마토를 섭취할 때는 가열하여 따뜻하게 먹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전자레인지를 사용해 12분 정도 가열하거나 프라이팬에 약한 불로 23분 정도 살짝 익혀 드시면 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열을 가하면 영양소가 파괴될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라이코펜은 예외입니다. 라이코펜은 열을 가하면 오히려 흡수율이 높아지며 항산화 효능도 증가합니다. 그러므로 아침에 토마토를 약간 데워서 거기에 올리브유를 첨가해 먹는 것이 라이코펜을 가장 효과적으로 섭취하는 방법입니다. 토마토를 가열하는 방법으로는 전자레인지를 사용하거나 프라이팬에 살짝 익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가열된 토마토는 더 부드럽고 풍미가 깊어지며 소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소화 기능이 약해질 수 있기 때문에 따뜻한 음식이 더 부담 없이 섭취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작은 변화들이 결국에는 여러분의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기억해두세요. 토마토를 따뜻하게 먹을 때 올리브유를 추가하는 것은 단순히 맛을 더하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올리브유를 추가하면 토마토의 풍미가 더욱 깊어지고 부드러운 식감이 배가 되어 맛의 즐거움이 크게 증가합니다. 올리브유는 라이코펜의 흡수를 촉진할 뿐만 아니라 심장 혈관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불포화 지방산을 제공합니다. 이 두 성분의 조합은 체내 항산화 작용을 극대화하고 염증을 줄여주기 때문에 노년기 건강관리에 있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따뜻한 토마토와 올리브유의 조화는 소화를 촉진하여 위장 건강에도 긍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로 토마토와 함께 먹으면 좋은 또 다른 식재료는 바질입니다. 바질은 천연 항염 성분을 많이 함유하고 있어서 토마토와 함께 섭취했을 때 체내 염증 제거에 큰 도움을 줍니다. 뿐만 아니라 바질 특유의 향이 토마토와 잘 어우러지기 때문에 아침 식사로 간편하게 만들 수 있는 토마토 바질 샐러드나 토마토 바질 오믈렛은 건강과 맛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훌륭한 선택입니다. 바질을 추가하면 염증 감소뿐만 아니라 소화 기능 개선에도 기여하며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바질에는 항균 성분도 풍부합니다. 이러한 항균 성분은 우리 몸이 각종 세균과 바이러스에 맞서 싸울 수 있도록 도와 면역력을 향상시키는데요. 특히 면역력이 약해지기 쉬운 노년기의 바질과 같은 허브를 일상적인 식사에 더하는 것은 매우 유익합니다. 이처럼 작은 허브 하나가 여러분의 건강 유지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는 점을 꼭 명심하세요. 또한 바질은 소화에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신경 안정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바질에 포함된 특정 화합물은 스트레스 완화와 수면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 마음의 평화를 찾는 데 도움을 줍니다. 따라서 아침 식사에 바질을 추가함으로써 하루를 더 활기차고 안정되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바질은 단순히 향신료 이상의 역할을 하며 여러분의 건강을 다방면으로 지원합니다. 네 번째로 중요한 것은 토마토를 드실 때 절대 피해야 할 것이 설탕이라는 점입니다. 설탕은 인슐린 수치를 급격히 상승시키고 염증 유발 물질인 사이토카인의 분비를 증가시켜 체내 염증을 촉진합니다. 토마토의 신맛을 중화하기 위해 설탕을 첨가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오히려 체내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설탕은 우리 몸에서 염증 반응을 촉진하기 때문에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신맛이 부담스럽다면 약간의 꿀이나 올리브유를 사용해보세요. 훨씬 건강하게 맛을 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설탕 대신 사과식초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사과식초는 소화를 돕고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아침에 토마토에 약간의 사과식초와 올리브유를 섞어 드시면 훨씬 건강하게 토마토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사과식초는 신맛을 보완하면서도 건강에 유익하기 때문에 설탕을 대신할 훌륭한 대안이 됩니다. 사과식초는 또한 체내 알칼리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의 pH를 조절하여 산성화되는 것을 방지하고 체내 염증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특히 사과식초와 토마토의 조합은 소화효소의 분비를 촉진하고 식후 혈당 상승을 완화하여 당뇨 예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설탕을 피하고 자연적인 재료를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건강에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다섯째, 가능한 한 유기농 토마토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시중에 유통되는 과일과 채소에는 농약이나 화학물질이 잔류할 수 있습니다. 특히 토마토는 껍질째 섭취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러한 잔류물에 노출될 위험이 더 큽니다. 유기농 토마토를 선택함으로써 체내로 들어오는 독소의 양을 줄이고 보다 안전하게 영양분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유기농 토마토는 비록 가격이 더 높을 수 있지만 안전성과 영양 측면에서 그만한 가치를 제공합니다. 유기농 토마토는 비타민C와 라이코펜 함량이 더 높고 토양에서 더 많은 미네랄을 흡수하여 일반 토마토에 비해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특히 면역 체계가 약해질 수 있는 노년기에는 화학물질의 영향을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기농 식품은 농약 걱정 없이 섭취할 수 있으며 일반 식품보다 더 많은 영양소를 포함하고 있는 경우도 많아 건강에 이롭습니다. 더불어 유기농 토마토는 토양의 질도 중요하게 관리되기 때문에 토양으로부터 흡수되는 미량 영양소의 질도 뛰어나다는 점을 염두에 두세요. 유기농 토마토는 미네랄과 비타민 함량이 더 풍부할 가능성이 큽니다. 건강한 토양에서 자란 유기농 작물은 일반 농산물보다 더 많은 항산화 물질과 미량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을 수 있으며 이는 장기적으로 건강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가능한 한 유기농을 선택하여 건강에 이로운 성분을 최대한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째, 토마토와 함께 섭취할 음료로 녹차를 추천드립니다. 녹차에는 강력한 항산화제인 카테킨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토마토와 함께 먹으면 항염 효과가 더욱 증대됩니다. 아침에 토마토를 섭취한 후 녹차를 마시면 소화를 돕고 체내 염증을 줄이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이처럼 간단한 식습관을 통해 건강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녹차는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녹차 속 카테킨은 지방 연소를 촉진하고 대사 속도를 높여주기 때문에 아침 식사와 함께 녹차를 마시면 체중 조절에도 효과적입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건강한 체중 유지를 통해 여러 가지 질병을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습관을 생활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녹차는 혈관을 확장시켜 혈류를 원활하게 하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 노년기 혈압 관리에도 유익한 음료입니다. 카페인이 걱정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녹차에 포함된 카페인은 커피에 비해 낮은 수준이며 그 대신 테아닌이라는 성분이 함께 작용하여 정신을 맑게 하고 긴장을 완화시킵니다. 그러므로 아침에 녹차를 마시는 것은 정신적 각성 효과를 제공하면서도 편안한 상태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특성은 하루를 시작하는 데 있어 최적의 조건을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아침에 토마토를 섭취할 때 물의 섭취량을 적절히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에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이 좋다고 알고 있지만 토마토 자체가 높은 수분 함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과도한 물 섭취는 오히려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토마토를 먹은 후 적당한 양의 물을 천천히 마시는 것이 소화에 도움이 되며 위장의 부담을 줄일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토마토는 약 95%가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어 이미 충분한 수분을 공급해줍니다. 따라서 천천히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면 소화 과정 전반에 걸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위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아침에 과도하게 차가운 물을 마시는 대신 미지근한 물을 마시는 것이 위장에 더 부담이 덜하며 소화를 돕는 데 유리합니다. 지금까지 아침에 토마토를 올바르게 섭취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대로 토마토를 아침 식단에 추가하고 올리브유와 바질, 그리고 녹차 등과 함께 섭취하면 염증 감소, 혈압 조절, 당뇨 예방, 그리고 심지어 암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은 작은 변화에서 시작됩니다. 오늘부터 아침 식탁에 토마토를 올려보세요. 아침 식사는 단순히 영양을 공급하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하루의 시작을 활기차고 에너지 넘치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건강한 아침 식습관이 여러분의 전반적인 삶의 질에 큰 차이를 가져올 것입니다. 올리브유, 바질, 녹차 같은 간단한 재료들을 활용하여 건강하고 맛있는 아침 식사를 만들어 보세요. 작은 습관이 쌓여서 여러분의 삶을 크게 변화시킬 수 있다는 점을 잊지 마세요. 아침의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부터라도 이 간단한 습관들을 실천에 옮겨보세요. 토마토와 함께 건강한 아침을 만들어가는 그 여정에서 여러분의 건강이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생활을 기원하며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질문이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의견과 질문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욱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